안녕하세요, 리베하얀입니다. 오늘은 뒤에 정보화진흥원 세미나를 왔는데 제가 마지막 세미나를 한 것도 정보화진흥원 세미나거든요. 오늘은 첫날로 한국정보화진흥원에서 주관하는 정보접근성 오픈 아카데미를 왔습니다. 제가 소속해 있는 AOA라는 채널 있죠. 그 채널의 멤버분들께서 돌아가면서 발표를 하는 자리이기도 해요. 저도 언젠간 발표를 하게 될 거고, 오늘은 간단하게 어떻게 이런 세미나가 진행이 되고 그리고 어떤 분위기인지 그리고 어떤 정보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지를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간단한 스케치 영상이고요. 자, 그러면 같이 가보실까요?
저희 또 12월에도 강의도 있으니까 그때 또 만나뵈면 좋겠네요. 늦은 시간까지 수고 많으셨고요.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 주셔서 감사합니다.
끝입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끝이 났는데 우선 이게 들어본 소감 한번.
들어본 소감?
우리는 어차피 한번 리허설은 해가지고 들어본 내용이긴 하지만 좀 다시 들어도 아, 이건 좀 괜찮았다라는 거 좀 있었어요.
사실 제가 들었던 내용 중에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숫자 입력하는 방법, 날짜 선택하는 거.
맞아. 되게 신선했어요, 진짜.
사실 그거에 대해서 불편은 되게 많이 얘기하는데 그 만드는 사람이 개발자이다 보니까 그분이 불편해지시는 요구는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렇게 사용하면 불편합니다 했는데 형식을 지키셔야죠 라고 하는데 형식을 안 지켜도 할 수 있게 해준다는 접근 방식이 그게 되게 좋았어요.
맞아요, 진짜. 사실 일반 사용자들도 약간 생소할 수도 있거든요.
응. 맞아요.
맞아요. 그 노인분들이나 이런 분들도 덜 그래도 되고, 입력 방식이 서로 다를 수도 있는 건데 외국인이나 한국인 이렇게 아시아나 외국 다른 것처럼 다 하게 해줘야죠.
응. 사실 전 데이트 피커도 원래 싫어하거든요. 그냥 차례대로 입력하면 되는데 뭘 그걸 펼치고 넘기고 이러면 3달 뒤 6개월 뒤 입력하려면 짜증나거든.
맞아.
근데 그 숫자를 이렇게 딱 할 수 있게 어떻게 입력해도 알아서 받아준다. 되게 신박한 접근. 너무 좋아요.
맞아요. 자, 한 개씩만 얘기하죠. <laughs> 가야 되니까 집에. 지금 늦었거든요. 네, 그리고 태풍이 또 올라오고 있다고 해가지고 네, 끝내야지.
아, 빨리 가야지. 알겠습니다.
<laughs> 나도 얘기해야죠, 하나.
안녕. 알았어요.
예, 마지막 한번 하면 돼요. 제가 좀 인상 깊었던 거는 이걸 리허설 때도 좀 얘기 나왔던 건데, 이게 계속 실무만 하다 보면 약간 고정관념들이 있어요. 그 고정관념을 깬 게 몇 가지가 있는데, tput에 대한 거.
예, tput이 물론 저기 semantic markup을 위한 거고 접근성과 상관없다고는 알고 있었지만 어떤 구조에 의해서 tput을 전혀 쓸모없다. 그리고 표 외부에서 써야 된다라는 것도 느꼈었고, 합계이긴 하지만 관련이 없으면 상관이 없다.
저 TH랑 매칭이 안 되니까.
네. 그리고 저도 최근에 이 모임을 하면서 느끼게 된 건 DLDTD는 웬만하면 안 쓴다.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안 쓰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네이버나 다음 사례 보고선 아, 그렇구나. <laughs> 그렇게 알게 되었죠.
석기시대 때 만든 마크업.
아무튼 그렇습니다.
그러시면 안 돼요. 포털에 있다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.
아, 그건 맞습니다. 예, 대기업이 만들었던 그게 답이 아니거든요. 그들도 잘못될 수도 있으니까 늘 의심을 품으면서 본인이 원한 공부하신 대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다음 세미나 때도 한 번 더 스케치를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
다음 세미나 본인 아니에요?
다다음 주 데레사님 거 가요.
아, 보는 거? 아, 그 세미나.